자, A가 지금 뭐 이렇게 나오고 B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나오는데 부등식 이거를 만족시키는 점 이거의 영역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낼 때 이건 또 뭔 개소리지? 그럼 일단은 어, 코사인 뭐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무슨 소린지 모르겠죠, 잘. 그쵸? 근데 그래프를 그려야 될 것 같아요. 이 부등식 식, 식으로 풀 순 없잖아요, 그쵸? 그럼 그래프로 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그래프로 한번 풀어보면은 자, X축, Y축 그래놓고 코사인 그래프 그려놓을게요. 코사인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, 아이고 이렇게 안, 안 이쁘게 그려지지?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, 여기가 이 파이, 여기가 파이 이렇게 될 텐데, 어, B를 넣은 거랑 A를 넣은 거 중에 코사인 A가 더 크다고? 그러면은 얘를 예를 들면 뭐 이런 거겠죠? A가 이렇게 있으면은 B가 뭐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겠죠, 그쵸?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한 방에 컨트롤하는 게 좋을까? 그러면 일단 기준이 좀 잘 없긴 한데, 그쵸? 뭐 식으로 한 방에 갈 수는 없을 것 같고, 그럼 만약에 A가 여기 있다고 해봐. A가 영이라고 해봐. 그럼 A가 영이면은 B는 전부 다 되는 거죠, 그쵸? B는 전부 다 되죠, 그쵸? 그래서 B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다 나오죠, 그쵸? 영부터 이 파이까지 다 나오는 거고, 또 이제 A가 조금 커지다 보면, A가 이제 좀 이렇게 커지다 보면은 A가 만약 이쪽, 이렇게 이쪽이 되면 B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되죠, 그쵸? 여기 똑같아지는 라인까지. 어, 그러면 좀 더 커지다가 보면은 만약에 A가 여기여봐. 그러면은 B도 이제 이 라인밖에 안 되죠, 그쵸? 또 A가 여기면 B는 또 이 라인밖에 안 되죠, 그쵸? A가 여기면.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이게 무슨 소리지? A가 지금 커지긴 하는데 일단 영부터 파이까지만 생각해볼까? A가 영부터 파이까지 생각해보면은 어 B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능한 거지? 만약에 여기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이 또 이제 만약에 여기를 기준 잡아요. 여기가 A면 여기가 이 파이 마이너스 A죠, 그쵸? 그러면은 이때 같을 때는 B는 A부터 어디까지? 이 파이 마이너스 A까지 가능하죠, 그쵸? 무슨 말인지 알겠죠, 그쵸? 만약에 이제 또 A가 여기여도, 그쵸? B는 요만큼 가능한 거잖아요, 그쵸? 근데 이제 이 부분이 또 여기서 A만큼 온 거니까 뒤에서 이 파이에서 뒤로 A만큼 온 거고 여기가 이 파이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, 그쵸? 이런 식으로 잡힐 것 같은데, 그쵸? 근데 이제 만약에 A가 좀 더 커져 보죠. A가 좀 더 커져 볼까? 아, 이번에는 무슨 색으로 할까? 녹, 이번엔 검은색으로 한번 해볼게. A가 좀 커지면 음, A가 이쪽, A가 여기라고 해볼까 이번에? A가 만약 여기야. 여기에 A가 있으면 B는 이제 어디가 가능하죠? B는 또 이렇게 가능하죠. 그쵸? 맞아요? B는 또 이렇게 가능한데 그럼 이만큼이 A니까 여기는 또 몇이에요? 여기도 이 파이 마이너스 A죠. 그쵸? 어? 그러면은 A가 파이보다 크고 이 파이보다 작을 때는 이때는 이때는 B라는 애가 이 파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겠죠. 그쵸? 맞아요? 어. 무슨 말인지 좀 이해되죠? 그쵸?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그려야 되는데 이제 얘를 가지고 영역을 어떻게 찾을지가 이제 관건이죠. 그쵸? 좀 어렵긴 하네. 그러면은 어, 얘를 A, B로 그리 생각하지 말고 X, Y라고 생각해 볼까요? 이렇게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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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, X, X, Y, X 이렇게 봐보시면은 음, 일단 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면 y는 x에서 y가 더 윗부분, 그럼 y는 x 그려놓고 y가 더 윗부분, 그쵸? 이 위에 부분 말하는 거고, 얘는 y가 이 파이 마이너스 x보다 작다고, 그러면은 여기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인 이러한 직선이죠. 그쵸? 여기서 요 부분인데 y가 더 작으니까 아랫부분이죠. 그쵸? 그럼 결국에 만족하는 데는 이만큼이겠죠. 그쵸? 근데 어 여기서 영부터 파이까지만 보는 거잖아요. 그쵸? 근데 아마 여기가 파이일 거예요. 그러니까 얘랑 y는 x, 얘랑 얘 교점 찾으면 파이잖아요. 그쵸? 그럼 결국에 영부터 파이까지만 보라는 거니까 영역이 어디가 어디가 나올까요? 이 부분이 나오겠죠. 그쵸? 이 부분, 이 부분이 나오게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부분 또 찾아보시면 되는데, 이 부분은 이제 또 어떻게 했냐면 y는 x보다 더 작은 쪽이고 또 얘보다는 또 이거보다는 더 위쪽이죠. 그쵸? 그럼 얘보단 더 작고 얘보단 더 위쪽이니까 이제 이쪽이에요. 그쵸? 이쪽이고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가 이렇게 잘릴 거고, 아 그럼 요 나비 모양 되겠네요. 그쵸? 그러면은 어 밑변 이 파이 곱하기 높이 파이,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은 여기가 파이 제곱이죠. 그쵸? 어, 근데 얘가 이쪽에 하나 더 있죠. 그쵸? 그래서 이 파이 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죠. 그쵸? 어, 진짜 어렵네. 함수 재정의도 해야 되고, 어, 이 정도면은 거의 음, 최고 클래스 문제죠. 많이 어려워요.